소리 눈이 팅팅 부었습니다. 우리 소리 오늘 며칠이죠?
소라 며칠이야?
태어난 지 며칠 됐죠?
며칠 됐어?
소리 아버님 며칠 됐죠?
166일 됐지.
어머나, 틀렸습니다.
166일인데?
7일 아니야?
6일이야.
오빠가 6일이라 당당하게 말하니까 6일 같은데 7일인데.
6일이야.
6일이야?
어.
네, 그렇습니다. 우리 소리 나갈 준비 완료. 우리 소리는 어젯밤부터 나갈 옷을 입고 있었습니다. <laughs> 아, 웃겨. 우리 소리 아침 먹었습니다. 오늘은 엄마 아빠 결혼기념일이어서 화요일이지만 둘 다 집에 있습니다. 깨리 우리 소리 신났어. 소라, 아침에 아빠 있어서 신나지, 주말 같고. 그치? 너무 좋다. 밥도 먹고. 어디가?
어? 산책하러.
어, 잘 갔다 와. 목도리야? 예쁘네. 토리 토끼랑 놀아. 엄마랑 아빠랑 놀게 둘이. 왜냐, 엄마 아빠 오늘 결혼기념일이거든.
아, 예약 취소해야겠다. 너무 가기 귀찮다.
2만 어떡해.
2만 원 날리는 거지.
나랑 소리랑 둘이 갈까? 뿅.
나 알바 좀 하면 안 돼?
아이들의 일상을 관심 있게 들여다보며 도박으로 힘겨워하는 아이들의 구조 신호가 들립니다. 다양한 형태로 드러나는 청소년 도박, 그들의 구조 신호에 응답.
소라, 엄마 아빠랑 놀러 가자. 와, 이거 뭐야? 됐다! 이거 어떡해. 그니까 마셨지. <laughs> 표정 왜 그래? 이거 어떡해. 그니까 마셨지. <laughs> 표정 왜 그래? 아, 이렇게. 안솔! 안솔, 여기 봐. 여기요. 안솔씨. 안솔씨 전혀 보지 않음. 안솔씨. 그렇지. 그렇지.
중요한 게 정확하게
소리 손 좀 그만 드세요. 이게 뭐야?
나만 쳐다보는 소리. 설아, 아빠야, 아빠. <laughs>
무서워.
웃으면 불안합니다. 똥 쌌나? <laughs> 아, 귀여워. 백화점 왔습니다. 안녕. 오, 오, 진짜 잘한다. <laughs> 오, 진짜 아쉽다. <laughs> 와, 마지막 기회입니다. 설아, 아빠 응원해. 아빠 응원하자. 아, 아쉽습니다. <laughs> 이거 봐봐. 이거 예쁘잖아. 이거 봐봐. 아, 이거 봐봐. 설아, 엄마 좀 봐봐. <laughs> 우리 설이 절대 카메라 안 봐요. 설아!
알라딘인가?
어, 알라딘이네. 우리 알라딘 봤는데. 설아, 너무 예쁘다, 여기, 그치? 아이고.
설아, 아, 이거 좋다. 이거 포토존이네.
너무 작아.
뚜뚜뚜뚜. 여기 역광이다. 반대로 서주세요. 이쪽이요. 모델님. 모델님 없어짐. 좋아요. 안녕. 안녕. 오빠 안녕해야지.
가자.
안녕. 우리 소리.
좋아. 응. 가자.
아빠의 시선. 맛있어요. 됐어. 내 양말까지 핑크야. <laughs> 마무리는 오빠가 셀카로 해. 마무리는 오빠가 오빠 얼굴. 소리 집에 와가지고 목욕했어요. <laughs> 자기가 바르는 로션통 재밌나 봅니다. 우리 아가 실생활 장난감. 오예, 오늘 새 옷 입었어요. 임신 때 샀던 옷인데 티셔츠 셔츠인데 원피스 됐습니다. 그래도 셔츠이기 때문에 바지 입혔고요. 바지는 세트가 아니어서 원래 입던 거 입혔습니다. 오, 귀여워. 아이, 잘한다. 아, 활한다, 활한다. 아, 귀여워. 아이, 너무 귀엽습니다. 오, 일어나서 가려고 합니다. 꼬무도, 꼬무도. 꼬무도, 꼬무도. 가보자, 가보자. 잡아봐. 허리 잡아봐. 아이고, 귀여워라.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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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화이팅! 화이팅! 어디서 소리가 나지? 화이팅! 화이팅! 아, 힘들어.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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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설이 화이팅! 안설이 화이팅! <laughs> 오, 오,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오, 아이고 힘들어, 아이고 힘들어, 아이고 힘들어. 점점 멀어져가는. 아이 귀여워라. 화이팅! 우리 소리 화이팅! 잡자, 잡자! 가는 거야! 잡자! 오, 잡았습니다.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안소리씨. 안소리씨 로션을 잡으셨는데요. 굉장히 많은 시도 끝에 잡으셨는데 성공하신 소감이 궁금합니다. 아, 너무 뿌듯하다고요? 와, 어떻게 이렇게 소감도 멋있게 말씀하세요. 대단하군요. 어머나 어머나. 역시 노력은 배신하지 않아요. 이렇게 시도하면서 크면 됩니다. 고생하셔. 와우. <laughs> 와우, 대단한 내 딸. 잘했습니다. 얼굴 좀 보여주세요. 집중의 눈. 우와, 대단하다. 뿅. 우리 설이 이제 잘 놀아요. 손도 막 쓰고. 대단하다. 바닥 긁는 것도 되게 좋아해. 이불 긁는 것도 좋아하고 바닥 긁는 것도 좋아하고. 진짜 이 매트 정말 사기 잘한 것 같습니다. 아, 예뻐. 우리 공주, 아, 예뻐. 솔아, 안솔. 솔아, 엄마 여기 있네. 아, 예쁘다. <laughs> 언제 글로 갔어? 이제 아빠한테 가겠네, 진짜. 아빠한테 발 닿겠다. 대단한데? 근데 소리는 왜 앞으로 안 가고 뒤로 가는 걸까요? <laughs> 여기 있었는데? 절로 갔습니다. 뒤로 갔어요, 혼자. <laughs> 오빤 잡니다. 설아. 아, 예뻐라. 정말 예뻐. 이제 졸려. 안 돼. 설아, 지금 자면 안 돼. 지금 자면 안 돼. 지금 자면 이제 또 새벽에 또 깬단 말이야. 지금 자지 말고.
이렇게 웃을 때. 아, 방금 엄청 활짝 웃었는데 카메라 딱 끄자마자 활짝 웃습니다. 왜냐하면 카메라가 있으면 제 얼굴이 안 보이고 엄마 얼굴 안 보이고 카메라 끄면 엄마 얼굴이 보이니까 제 얼굴 보고 막 웃었어요. <gasps> 소리 장난감 차렸다. 우리 오빠는 책을 가져가 읽는 것 같아서 가져가자마자 저렇게.
똥 쌌어.
어?
똥 쌌어.
똥 쌌다고? <laughs> 우리들 똥 갈고 왔어요. 설아, 엄마한테 웃어줘. 설아, 설아, 엄마 좀 웃어줘. 설아, 안설을, 안설, 안설.